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너는 지금까지 누구를 위해 살아왔으며 미래에는 과연 무엇을 위하여 살 것인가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스스로 양심에서부터 들려오는 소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살아왔습니까? 아니, 우리는 지금 무엇 때문에 살고 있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위하여 살 대상이 있고 때문에 살아야 할 목표가 있을 때에 진정한 삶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내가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인생의 높은 목표나 이념이나 가치를 우리는 사명이라고 말을 합니다. 인생 최대의 과제는 사는 일이고 또 사명을 바로 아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가졌던 사명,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심부름 받은 생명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과 사명은 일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바로 사명적인 존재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사명을 바로 깨달았을 때 삶의 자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사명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현대인의 비극은 나는 왜 살아야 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에 정확한 대답을 잃어버리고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실존주의 철학자였던 키엘케고르는 22세의 대학 시절에 일기문에 고백한 내용을 잠시 소개하면, 온 세계가 다 무너져도 내가 붙들고 놓을 수 없는 진리, 내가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진리를 나는 발견해야만 한다. 그것이 나의 진리요, 주체적 진리요, 실존적 진리다라고 일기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는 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했었던 겁니다. 이런 진지한 자세에서 바로 실존주의 철학이 탄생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위대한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인생을 사는 목적과 인생의 의미와 인생 삶의 자세를 진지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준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강조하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어떤 고난 속에서도 삶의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아니하고 일직선적으로 살아간 위대한 그리스도인 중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사명에 살고 사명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비결은 사명감을 하나님으로부터, 아니 주님으로부터 직접 받아 가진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당시 위대한 목회자였습니다. 또 위대한 신학자였습니다. 또 영광스러운 순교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 번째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항구 도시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를 했습니다. 이 고별 설교 속에는 순교자의 결연한 정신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데, 이것을 접할 때마다 사명자들은 함께 가슴에 울리는 바로 그 신앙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별 설교 속에는 사도 바울의 정신, 사도 바울이 속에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는 울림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만나기 위해서 45km나 이어지는 길을 걸어서 달려왔습니다. 지난날 자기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또 헌신적인 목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다시는 그 목자의 모습을 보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에 울면서 바울 앞에 왔던 것입니다. 보라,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내가 무슨 일을 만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고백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장로들은 가슴으로부터 울리는 뜨거운 신앙의 깊이를 체험했을 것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못 볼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 우리는 이 말씀을 접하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사명감에 불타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가 그토록 열정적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부럽기만 한 상황입니다. 나도 여러분도 사도 바울과 같이 이런 사명을 받은 자임을 명심하고 사도 바울이 가졌던 그 열정, 그 사명감에 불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바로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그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이 받은 사명은 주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령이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사명은 주의 명령을 위하여 자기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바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생명을 바치고 있는가 스스로 자신을 돌이켜 보면서 생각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은 주께로부터 받은 사명 때문입니다. 그는 그곳에 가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내가 어느 도시에 들어가든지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알려주시기 때문에 알고 있을 뿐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명 때문에 이 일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서 사명 때문에 죽음도 마다하고 실제 그 길을 갈 수 있다면 하나님이 인정하고 기뻐하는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든지 사명감을 가지고 한다고 하는 것은 큰 축복 중에 축복이요 은혜 중에 은혜가 될 것입니다. 사명은 주께로부터 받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도, 농장에서 일하는 농부도, 그림을 그리는 화가도, 신문을 제작하는 언론인도, 나라를 지키는 군인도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모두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 안에서만 활동하시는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세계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 신학적 입장에서 새롭게 이해되어지고 있다는 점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성역을 삼으시고 활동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무런 직분을 갖지 않고서도 정치, 경제, 사회 각 분야에서 사명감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얼마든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목사나 신부가 되는 것을 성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주께로부터 받은 모든 일이 다 성직이고 이 일은 곧 사명이 된다는 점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직과 사명은 일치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평신도와 성직자를 구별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하는 일은 주께로부터 받은